안녕하세요. 한서영입니다. New위닝스토리 영어식 사고훈련 동사편, 오늘도 get 동사에 대해 좀 더 심도 있게 다뤄볼게요. 지금껏 get이 갖고 있는 두 가지 뜻을 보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영상에선 get이 갖고 있는 힘, 움직임의 뜻을 다루고 있어요. Get은 어떤 대상에 힘을 가해서 뭔가 변화를 일으키는데요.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 상태를 바꿀 수도 있고 심지어 어떤 동작을 하게끔도 할 수 있어요. 위치와 상태를 바꾸는 것에 대해서 지난 영상에서 다뤄드렸고요. 오늘은 상태를 바꾸는 것 중에 좀 더 설명이 필요한 부분들, 그리고 동작을 하게끔 하는 것에 대해 다뤄볼게요. 아주 일상적으로 이런 표현들을 자주 써요. 숙제했어 라는 표현으로 당연히 I did my homework 라고 쓸 수 있는데요. I got my homework done 이런 표현도 굉장히 자주 쓰거든요. 즉, get 다음에 어떤 대상을 두고 P P 형태로 상태 변화를 표현하는 건데요. 내가 뭔가 힘을 가해서 homework를 done 상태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때 내가 어떤 동작을 했냐 보다 내 일이 끝난 상태에 좀 더 관심이 있을 때 이런 형태를 자주 써요. 그래서 질문할 때 뭐 좀 끝냈니? You got anything done? 여기서 뭐 좀 끝내느라고 I'm trying to get something done here. 비슷한 발상의 다른 상황 문장들 좀 볼게요. 비 오는 날 밖에서 엉망이 된 채 들어온 아이가 있어요. 그러면 아우, 쟤 좀 닦아야겠다. 내가 닦는 행위보다 얘 이 상태를 좀 깨끗하게 만드는 게 더 중요해서 We need to get him cleaned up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 그 프로젝트 계획도 다 짜놨어. I've got the project planned out. 이 부분에 대해서 특별히 더 강조한 영상을 제가 하나 찾아서 그것도 링크 걸어 드릴게요. 오늘 우리가 get 다음에 어떤 대상을 두고 P P를 써서 이런 식으로 상태 변화를 표현하는 상황들을 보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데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건 우리말의 특징 때문에 우리에게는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일상적인 예를 제가 먼저 들게요. 나 사진 찍는 거 안 좋아해. 이 문장은 문맥에 따라서요. 우리말에서는 내가 직접 사진을 찍는 걸 안 좋아한다는 의미도 되고요. 누가 내 사진 찍어주는 걸 안 좋아한다는 의미도 됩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난 사진 찍히는 거 안 좋아해 라고 해야겠지만 우리말의 일상적인 문맥에서는요. 아, 나 사진 찍는 거 안 좋아해 라고만 해도 다 통하잖아요. 비슷하게 나 머리 잘랐어 이런 표현도 우리는 굉장히 자주 쓰죠. 사실 우리말에선 이게 맞아요. 나 머리 잘랐어 이런 표현을 쓰는데 영어에서는 이런 상황을 엄격하게 구분합니다.
제가 영어는 주인공의 행동이 매우 중요한 언어라고 여러 번 강조했는데요. 그래서 좀 전에 머리 자르다의 cut, 그다음 사진 찍다, take pictures 같은 동작도 이 동작을 누가 하느냐를 엄밀하게 구분합니다. 이때 get 다음에 어떤 대상의 피피를 사용하는 두 번째 중요한 이유가 나옵니다. 바로 그 상태로 만드는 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라는 걸 표현해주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아까 예문을 든 내가 사진 찍는 게 아니라 사진 찍히는 걸 안 좋아한다라는 의도로 표현을 하려면 I don't like to take pictures라고 하면 안 되고요. 그렇게 하면은 내가 직접 사진을 찍는 것 자체를 안 좋아한다는 의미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때 쓰는 게 I don't like to get my pictures taken 이런 방식으로 쓰겠다는 거죠. 이외에도 우리에게는 별로 구분이 되지 않지만 영어에서 반드시 구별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전문 서비스를 이용하는 많은 경우는 전부 이 패턴을 사용해서 표현을 합니다. 대표적인 게 미용실이나 세탁소 같은 서비스죠. 너 그거 드라이 해야겠다. 이럴 때 내가 직접 드라이 하는 게 아니고 세탁소에 맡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you should get it dry cleaned 이런 구문으로 씁니다. 나 머리 잘랐어. I got my hair cut. 이런 방식인데 저도 모국어가 영어가 아니다 보니 머리로는 원리를 알지만 또 새로운 상황에선 바로 이걸 적용해야지가 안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전에 미국에서 속눈썹 시술하는 곳에 친구 따라 간 적이 있었는데요. 친구 기다리다가 다른 대기 고객이랑 같이 얘기를 하게 됐어요. 그때 속눈썹 시술할 거야 라는 표현도 I'll get my lashes done 이라고 하던데 이게 처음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 또 그 사람이 뉴욕에서 온 사람이어가지고 말도 워낙 빨라서 아, 이때도 써야 되는구나 이러면서 저는 간신히 대화를 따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이런 표현을 적용할 상황을 많이 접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좀 많이 찾아보긴 했지만 이걸로 충분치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영상 보시다가 이런 표현이 적용되는 상황을 찾으시면 댓글로 링크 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다른 분들도 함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다양한 상황들을 더 보여드릴게요. 자동차나 폰, 컴퓨터 같은 서비스 센터에서 수리, 점검, 서비스 이용 등을 할 때도 이 패턴을 사용합니다. 나 자동차 점검했어. I got my car checked. 나 오일 교환했어. I got my oil changed. 나 폰 고쳤어. I got my phone fixed.
나 컴퓨터 고쳤어. I got my computer fixed. 나 세차도 맡겼어. I got my car washed. 또 사람 불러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많은 경우도 이 패턴을 씁니다. 뭐 집 인테리어라든지 수리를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상황 등등이에요. 나 부엌 인테리어 다시 했어. I got my kitchen redecorated. 나 화장실 고쳤어. I got my bathroom fixed. 병원 같은 전문 서비스도 이 패턴을 쓰죠. 나 안과 검진 받았어. I got my eyes examined. I got my eyes tested. 논문이나 중요한 서류의 교정이라든지 공증이 필요한 번역 같은 서비스를 이용할 때도 이 패턴을 쓸 수 있습니다. 나 그 리포트 교정받았어. I got the report proofread. 나 그 서류 맡겨서 번역했어. I got the document translated. 지금까지는 상태를 봤다면 이번에는 get의 힘이 동작을 바꾸는 상황도 보여드릴게요. 내 남동생한테 방 치우라고 했어. I got my brother to clean the room. Get의 특성상 구체적으로 내가 뭘 했는지는 알 수 없어요. 뭐 예를 들어 동생한테 용돈을 준다고 했든지 아니면 안 치우면 뭔가 불이익이 있을 거라고 살짝 협박을 했는지 알 수는 없어요. 어쨌든 어떤 조치를 취해서 남동생이 방을 치우게 한 그런 상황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정말로 강압적인 상황까지는 아니에요. 가볍게 힘을 가해서 얘가 어떤 동작을 하게 하다 정도의 느낌이면 됩니다. 나는 걔한테 사과하라고 했어. I got him to apologize. 이때도 정말 막 강제로 하라는 게 아니고 뭔가 막 설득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냐 하고 약간의 푸시를 넣는 정도, 이 정도로 뉘앙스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껏 get이 대상에 힘을 가해 위치나 상태, 동작을 바꿀 수 있는 동사다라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특히 오늘 설명드린 부분 중에 내가 직접 어떤 동작을 하지 않은 경우들 있죠. 그걸 상태를 강조해서 표현할 때는 get 뭐뭐뭐 피피를 썼고요. 그 다음에 나 말고 다른 누군가가 실제로 그 동작을 했다라는 걸 표현할 때는 get 다음에 사람을 쓰고 to 동작으로 표현을 했었는데요. 이때 have 동사를 사용해서도 비슷한 상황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런 용법을 문법적으로는 사역동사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는 영어로 causative verb, causative get, causative have 등으로 표현하기도 해요. 그래서 어차피 같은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 간단히 좀 더 정리해 드릴게요.
내가 직접 하지 않는 것들을 표현할 때 have 대상 피피는 오늘 설명드린 서비스를 받거나 사람 불러서 문제를 해결하는 상황 모두 똑같이 쓸 수 있고요. 누군가를 불러서 동작을 시킬 때 이때 아까 get에는 to를 써서 동작을 붙였지만 have 다음에는 원형을 바로 써줍니다. 이런 형태적인 구별이 있고요. 특히 내가 누군가를 불러서 이 일을 하게 되는 이 동작의 경우 have 동사를 쓰면요. 내가 이 일을 처리한다는 느낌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좀 더 공식적인 상황에서는 have를 쓰는 게 더 좋습니다. 그때 내가 이 have를 써서 표현을 하면요. 내가 담당자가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영어에서는 이 누가 뭔가를 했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담당자는 아니고 난 이 일을 제대로 되게끔 처리해 주겠다 정도로 책임 소재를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클라이언트의 클레임 전화를 받았을 때 내가 담당자는 아니지만 제대로 진행되도록 처리해 주겠다. 이 정도의 느낌을 표현하는 거죠. 뭐 고객센터, 콜센터 같은 데서 이런 표현 굉장히 자주 쓸 건데요. 택배 같은 거 제대로 배송이 안 돼가지고 얘기를 하면 어, 제가 그거 제대로 배송되도록 할게요. 담당자한테 맡겨서 아니면 택배 기사님한테 맡겨서 I'll have it dispatched. I'll have it sent 정도로 표현할 수 있고요. 내가 매니저인 경우에도 이 일을 담당하는 담당자한테 일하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 사람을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거나 그 구체적인 담당자를 이 사람이 알 필요 없이 그냥 내가 문제를 조치해 드리겠습니다 정도의 느낌만 할 때는 I'll have this resolved 이렇게 쓰면 됩니다. 많은 경우 내가 직접 하지 않고 다른 누군가가 한 행동을 표현하기 위해 쓰는 get과 have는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have가 좀 더 공적이고 내가 뭔가 조치를 취한다의 느낌을 더 갖는 거 말고는 거의 비슷한 의미를 갖는데요. 특별히 이 have의 쓰임을 구별하는 또 다른 상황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설명은 한 번에 버거우면 그냥 넘기셔도 됩니다. 이 부분까지 구별해서 설명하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그런 설명이 들어있는 영상 하나를 링크 걸어 드릴 텐데요. 특히 이 영상 끝부분에 have와 get의 구별 부분에서 이 설명이 나오거든요. 이 설명이 어려운 분들을 위한 보너스 설명이니까 지금부터의 부분은 어려우면 그냥 넘어가세요. Have 중에 내가 하지 않았는데 이 경험이 내가 막 정말 의지를 가지고 일부러 하려는 경험이 아니고 부정적인 경험, 즉 뭔가를 당했다 정도의 느낌으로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get을 쓸 수 없다고 하는데요. 이건 get을 쓸 수 없다는 규칙이 아니고 그냥 의미적으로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종종 다른 영상에서 get과 have의 차이를 언급했던 것과 연결됩니다.
Get은 기본적으로 좀 더 적극적인 움직임, 동사의 느낌이 있고요. Have는 상태의 느낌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가방 도난당했어 같은 경우 일부러 자기 가방을 도난당하게끔 적극적으로 막 일을 일으키는 경우는 드물죠. 그래서 I had my bag stolen 이라는 형태를 씁니다. 오늘 설명드린 많은 상황은 have를 쓰든 get을 쓰든 뭔가 내가 어떤 조치를 취해서 피피의 상태, 이 부분으로 만드는 게 중요한데 내가 직접 하지 않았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have와 get을 썼어요. 이때 have와 get은 어쨌든 누군가를 불러서 내가 조치를 취하고 내가 어떤 힘을 가해서 이 일이 일어나게끔 한다의 그런 능동적인 적극적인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경험들에 쓰인 이때 have는 이 피피의 상태가 되기는 했지만 내가 적극적으로 그렇게 만들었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그냥 내가 이런 상태를 겪고 있다 정도의 의미를 쓰기 위한 겁니다. 사실 이때는 좀 전에 설명드린 이 앞에서 적극적으로 일으키는 have와 상태를 표현하는 have, 이 have의 쓰임이 달라져서 이걸 구분하라는 건데 제가 설명드린 부분 이해가 되시면 그냥 이유를 이해만 하시고 실제로는 그냥 이 상황에서는 have 쓴다 이렇게 상황과 표현 중심으로 익히는 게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